오늘은 논문 근거 없이 그냥 저만의 개똥 철학을 이야기해드릴게요. 사실 이 특징들이 다 제 이야기거든요. 저 번아웃 정말 자주 겪거든요. 그렇게 번아웃을 자주 겪고 극복해 나가다 보니 저만의 노하우가 생긴 것 같아요. 가장 중요한 건 커피를 한번 끊어보는 거예요. 카페인이 안 그래도 내 몸에 없는 에너지를 쫙쫙 끌어다 쓰니까 정말 내 안에 있는 에너지가 모두 다 고갈된 상태거든요. 커피를 끊고 대신에 카페인으로 고갈된 수분과 미네랄을 소금차를 마시면서 채워주면 어느 순간 진짜 에너지가 차오르고 아침에 정말 상쾌하게 눈을 뜨고 오히려 그렇게 노력해도 안 되던 미라클 모닝이 자연스럽게 그냥 되더라고요. 또 한 가지 방법은 걷는 거예요. 걸으면 행복감을 주는 호르몬인 세로토닌 분비가 활발해져요. 뇌에 산소가 충분히 공급되면 머리가 맑아지고 혈류를 개선해 뇌 기능을 활성화합니다. 마지막으로 세 번째, 저는 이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. 빅픽처가 아닌 small picture 보기예요. 원대한 꿈을 꾸고 이상이 높은 게 항상 도움이 되는 건 아니더라고요. 이상적인 큰 그림보다 지금 내 앞에 놓여진 순간순간을 잘 들여다보는 게 번아웃을 예방하는 가장 이상적인 방법 같아요. 어차피 우리의 인생은 순간의 합이잖아요. 밖에 나가서 산책할 때 목적지만 생각하며 가는 것보다는 그냥 한 걸음 한 걸음 주변의 꽃도 보고 걸으면 작은 것 하나하나에서 아름다움을 느끼고 감탄하게 되더라고요. 혹시 저처럼 번아웃을 자주 겪거나 아니면 지금 그 순간에 있으신 분들 모두 모두 힘내세요.